수연아, 시험 잘 보고 잘 찍고 어, 지금까지 열심히 했으니까 자신을 믿고 시험 잘 보기 바래. 그리고 화이팅하고 시험 끝나고 아빠가 바비큐에 우리 같이 모여서 맥주 한잔 하자. 사랑해요.
수민아, 놀랬지?
수능이 너의 인생의 전부는 아니야. 공부한 만큼 나올 것이고 노력에 비해 안 되더라도 실망하지 말고 착한 딸, 마음 넓은 딸로 아빠와 늘 함께 할 수 있는 수민이가 됐으면 한다.
내 딸 고맙고 미안하고 너무너무 사랑해.
지금이 가장 긴장되고 걱정도 많을 거야. 한가별, 너를 믿고 편안한 마음으로 최선을 다한다면 네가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을 거야. 우리 조금만 힘내고 파이팅 해보자.
이천이십사 학년도 수능.